안녕하세요. 특별기획 토크쇼 아나운서 양종화입니다. 어, 우리 지역의 숙원 사업이죠. 전남대학교 병원의 그 뉴스마트, 미래형 뉴스마트 병원 신축 사업이 국립대학교 병원 최초로 드디어 최종적으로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토크쇼에서는 새병원 건립에 관한 여러분의 정말 궁금한 내용들을 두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좀 들어볼 텐데요. 먼저 정신 전남대학교 병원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자, 그리고요. 주재균 새병원 건립 추진본부장님 함께 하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자, 또 한 분 계세요. 저희 전남대 병원 직원분들을 대표해서 질문을 해주실 텐데요. 양은미 소화기센터 선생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정신 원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사실 새병원 건립을 하면 직원분들도 많이 궁금해하실 테고, 특히나 실질적으로 병원을 이용하시는 환자분들 그리고 보호자분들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음.
궁금하시는 사항이 한두 가지가 아니실 것 같은데, 정신 원장님, 어, 처음에 이 최종 통과 소식을 듣고 어땠는지.
어, 무엇보다도 예, 드디어 해냈구나.
아, 네, 네.
예, 그런 음, 감회가 먼저 들었습니다. 이것은 그 국립대학교 병원 중 최초로 본원 신축 사업의 예타가 통과된 음, 거기 때문에 어떤 지역민 기대에 부응하고 미래 의료 환경을 선도하는 병원을 만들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아, 최초로. 네.
새병원 추진은 예, 어, 한 십 년 이상 됐었는데요.
아, 그래요?
저희 의과대학과 병원의 장기 발전 계획 틀 안에서 진행이 됐었는데, 구체적으로 시행이 되는 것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이제 기재부 예비타당성 어, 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됨으로써 시작이 됐죠.
네. 아, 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이제 케이디아이에서 본격적으로 어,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음. 아.
어, 예타 사업은 대개 정부에서 지원하는 그 사업 중에서 오백억 원이 이상되는 큰 사업에 대해서 꼭 필요한 사업입니다.
네, 네. 오. 네, 네, 네.
어, 시간이 다소 지연이 된 이유는 이 기존에 있는 병원에 에, 새로운 병원을 시-, 어, 신축하는 그런 사업은 그런 그 유례가 없었고, 그리고 사회적 편익을 계량해서 그 조사하기가 참 많이 어렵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런 부분을 개선하고 보완하고 그러는 과정에 한 이 년 사 개월 만에 좋은 소식이 들립니다.
음. 새병원 건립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우리 주재균 본부장님께 한번 여쭙겠습니다.
본관 건물 자체가 한 사십 년이 넘은 건물이고 상당히 노후화돼 있고 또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지금 확장되는 건물이 굉장히 한계에 지금 도달해 있거든요.
네. 음.
또 매년 또 한 삼백억 원 이상의 이런 보완 수리비가 들어갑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떤 병원의 발전을 좀 저해하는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또 환자들이 생각할 때는 또 의료 격차가 있는 거 아니냐는 오해가 좀 있거든요.
네. 음. 어.
그래서 그로 인해서 좀 저희들도 아주 좋은 새로운 건물이 필요하게 되고, 환자 중심형 병원으로 도약을 하려면 아무래도 새 병원 추진이 필요하다.
음. 음.
그래서 적극적으로 이제 추진하게 된 겁니다. 예.
아. 사실은 새 병원을 짓는다 그러면 좀 더 넓고 외곽에 나가서 더 크게 짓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현재 부지를 유지를 하셨어요.
네네.
현 부지를 선택한 이유, 그리고 이로 인해서 어, 문제점은 없을까? 또 예상되는 어떤 해결 방안들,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기 위치가 접근성도 좋고, 또 이제 이 바로 앞에 이제 지하철 일, 이 호선 환승역이 이제 개발이 되기 때문에 저희들 입장으로는 연계성도 좋아지고 이제 환자분들이 접근할 수 있는 이제 근거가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그렇게 했고요.
아, 맞네요. 어, 네. 음, 네.
또 지역에도 좀 문제가 있죠. 여러 가지 이제 교통의 혼란이라든가, 지금 현재도 출퇴근 시간에는 이 병원 앞 오거리가 굉장히 이제 교통의 문제가 되는데, 이제 그런 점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도 있고, 사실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대체 부지를 만약에 이제 구해야 된다면 어떤 부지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광주 광역시 내에서는 그런 부지를 저희들이 찾는 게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음, 음.
왜냐하면 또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도시 계획에 따라서 결정이 돼야 되는데, 저희 또 병원만 입장을 선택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문제도 있고, 또 저희들이 한 삼, 사 년 전에 그 지역 주민 상대로 이렇게 이제 설문조사도 했는데, 설문조사에서도 대다수의 많은 분들이 이 지역을 또 이렇게 이 이를 선택을 하셨고, 그래서 그렇게 됐고요.
네. 아, 선택하셨어요. 어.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존치하는 건물, 철거하는 건물, 어, 향후 일정이 어떻게 되지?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우리 어떤 광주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아주 좋고 새로운 첨단 스마트 병원을 짓는 데는 일 단계에 있는 동관은 구백 병상이 포함된 메인 빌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래서 동관은 진료 부분이 특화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네.
동관이 완성이 되면 일부 지금 기존의 진료 시설들이 동관으로 이전을 하고, 이전한 다음에 이, 이 이전된 그 구 건물들을 철거하고 이제 서관을 짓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최종 어, 서관이 완, 완공 예정이 되는 것은 이천삼십사 년으로 오- 오래된 기억입니다.
어. 기간이 상당하죠.
음,
어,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본부장님 걱정이 되는 게
아, 네네.
예.
어, 공사 중에 불편한 것들을 어, 이거 어떻게 하지 싶을 건데 근무 환경이라던가 행정동과 연구동도 어떻게 어, 하실 계획이신가요?
음,
대체 공간은 있으신지?
첫 번째로는 일단은 이쪽 그 현재의 이제 행정동이나 이런 건물 부서부터 이제 건축이 시작되기 때문에 진료에는 일단 문제는 없습니다.
네. 어, 그래요.
다만 진료를 하고 공사를 하는 동안에 어떤 이제 소음 문제라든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방음벽도 설치를 저희들이 좀 해서 그런 것도 최소화할 것 같고요.
음. 어,
그 다음에 가설 울타리라든가 이런 거 해서 먼지 같은 이런 것들이 진료하는데 유입이 되지 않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많이 할 생각이고, 또 이제 우리 직원분들이나 환자분들이 진료를 보고 그러니까 일을 하시는데 지장이 없도록 공사 분야를 철저히 분리를 해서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
네. 음. 어. 음. 우리 병원장님께서는 그러면 의료 어떻게 진행이 되실 건지, 그러니까 필수 의료 강화라든가 특성화 진료의 방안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구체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본원의 차별화 진료 전략, 심혈관 질환들, 그 다음에 뇌졸중, 그 다음에 만성 호흡기 질환들, 그 다음에 응급 외상, 마지막으로 이제 이식을 이제 본원에서 중점적으로 추진하는 그 진료 체계거든요.
네. 네. 네.
새 병원이 만들어지면 그 중환자실을 전부 집중화 시켜가지고 중환자실 전문화 시키, 시킬 생각을 갖고 있고, 첨단 아이씨티 기반의 모든 의료 시설들이 되기 때문에 그 중환자실도 원격 중환자실이란 그런 컨셉으로 어, 그 하는 걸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 음. 아,
또 하나는 이제 중증 환자들을 위주로 보다 보니까 중증 응급 환자 수용률을 더 높이기 위해서 현재 베드가 삼십칠 개인데 두 배 이상 더 확장을 해서 그래서 응급실 중증 환자 수용 인원을 확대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어 최근에 우리 그 감염병에 대해서 코비드 나인틴에 대해서 우리가 삼 년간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감염병 대응을 위해서 우리 스마트 감염 관리 시스템도 새병원에 구축이 이제 될 예정입니다.
네. 병원에 다녀보면 주차난 때문에 그렇게 힘들 수가 없어요.
아, 네. 맞아요.
직원분들 출퇴근 어떠세요?
저희도 사실 어, 주차에 있어서 사실 조금 힘든 점이 있는데,
아, 수혜를 받고 있으면서도요?
없나요? 수혜가 없나요?
아, 네. 저희는 이제 환자분들을 위해서 조금 높은 층으로 올라가긴 하죠.
아, 그러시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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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층 이상으로 올라가긴 합니다.
네.
그거는 해야지 않을까요?
아, 네.
아, 그거는 당연히 직원으로서 해야 될 일.
<laughs> 아, 아, 네, 그럼요.
네. 새 병원의 주차는 어떻게 해결하실 겁니까?
병원이 되게 되면 일단 이제 동관이 이제 주 메인 건물이 이 자리에 드는 게 이제 지하 오 층까지 지하 주차장을 만들게 되고, 또 서관에도 지하 사 층까지 이제
네.
음.
주하 주차, 지하 주차장을 만들게 돼서 현재 한 천육백 여 대 정도의 주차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 후에는 한 이천칠백여 대의 주차 능력을 가지게
아, 네. 아.
어,
되고요. 비율로 보면 이제 기본보다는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의 이제 증가율을 보이게 되기 때문에 조금 이용 효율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음. 음.
스마트 병원이 되다 보면 주차장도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설치를 하게 됩니다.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면 단순하게 입차, 입차, 출차만 이렇게 관리하는 차원이다 그러면 그때는 빈 공간과 이런 것들을 한 번에 한눈에 저희들이 확인을 해서 효율을 좀 높여가지고 바로바로 이렇게 좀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아.
이런 오거리 주변에 이런 교통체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완화시킬 수 있는 도시계획을 동시에 하다 보면 그런 주차난들이 어느 정도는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예.
네.
어, 또 한 가지는 예, 스마트 병원이 생기면 이제 환자들이 외래 내원해서 진료하고 검사하는 시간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네. 아,
아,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방금 주차장에 시- 이용하는 그런 시간도 많이 줄어들고 그래서 그런 효율을 효율적으로
그러니까요. 어, 네. 네, 네.
네.
관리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뭐 환자나 가족들 그리고 우리 직원들한테도 많이 그, 그 유용할 것 같습니다.
어, 예.
네.
네, 네. 직원분을 대표해서 나오셨잖아요. 우리 양은미
<laughs> 네, 네.
음.
소화기센터 선생님께서 직원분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점들 있잖아요.
네.
새 병원과 관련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그거를 대표해서 직접 질문해 주시죠.
네. 아, 정말 궁금한 게 있습니다.
<laughs> 더 있죠?
음.
<laughs> 네.
뭔데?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언제쯤 그 병원에서, 그 새 병원에서 일할 수 있을지, 그게 가장 궁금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네.
<laughs>
양은미 선생님은 언제 퇴직하시죠?
아, 저 퇴직이 십이 년 남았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제가 그 전에 갈 수 있을까요?
퇴직 전까지. 어.
그러면 그 완공이, 새병원이 완공이 되면 저는 근무를 할 수 없지만 양은미 선생님이나 대부분의 직원들은 좋은 환경에서 근무할 수
아, 예. 할 수가 있어요.
아, 네.
있을 것 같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그렇군요.
<laughs>
<laughs> 자, 직원분들도 그리고 환자분들도 그리고 뭐 보호자분들도 굉장히 기대가 큰 전남대학교병원, 어, 밀양 뉴스마트 병원, 새 병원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이 새 병원이 단순하게 건물로서의 병원의 역할만이 아니라 어, 지역과 함께, 그러니까 지역민들과 함께 숨쉬고 지역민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의 그런 의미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요, 여러분의 의견들, 말씀들을 잘 들을 거예요. 그리고 그 의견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지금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도 쭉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이어갈까 합니다. 그러니까 지켜봐 주시고요. 앞으로도 쭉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특별기획 토크쇼 새병원에 묻다 저희가 마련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인사드릴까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